프로븐 스마일 키즈 다이제스트. 건강한 아기 분변과 모유에서 유래한 균주로 만들어진 유산균입니다. 아이의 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엘지지 균주를 대거 투입하여 아이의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는 유산균입니다. 하루 투입 균수가 칠십억, 보장 균수는 십오억. 하루 다섯 방울 먹여주면 되는데요. 여기 박스에 섭취 방법과 보관 방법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일 일 일 회 다섯 방울을 직접 또는 음료와 함께 섭취하시면 됩니다. 스마일 키즈 다이제스트는 세계 삼 대 프로바이오틱스 기업 에이비 바이오틱스사의 제품입니다. 유산균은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켜주고요. 유해균 감소에 도움을 주어 장 건강을 지켜줍니다. 이 제품은 세계 유산균 탑 포에 선정된 제품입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본품, dropper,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제 뚜껑을 열어서 dropper랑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연결이 가능하고요. 이 dropper도 소독이 가능하다는 점. 뚜껑을 열어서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 둘째인데요. 이든이에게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에서 제일 잘 먹어요. 먹을 건 정말 다 좋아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맛이 괜찮은지 씩씩 웃어주네요. 잘 먹고 건강하게만 커주길 바라는 엄마 마음입니다. 먹이고 있는데 어느새 뺏어가 버렸어요. 이렇게 혼자 먹겠다고 하네요. <laughs> 두 살 아이도 잘 먹는 유산균입니다. 다음으로 평소에 먹이는 엘더베리 시럽에 제가 이렇게 다섯 방울 넣어서 먹여봤습니다. 역시나 잘 먹어주는 우리 둘째 아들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